피를 뽑아가지고 검사를 했는데 800이 넘더래요. 그러니까 죽을 만큼의 혈당이었던 거고 피가 아예 돌지를 않고 있었다는 거죠.
나도 모르는 사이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는 만성염증. 지금 당장 증상이 없다고 방치했다간 생명 단축의 지름길이 될 수도 있는 만성염증. 오늘 이 시간 만병의 씨앗이 되는 만성염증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혈액 검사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당화 혈색소가 13.5로 나왔어요. 우리가 이상적으로 조절한다라고 하면은 당화 혈색소가 7 이하는 나와야 되거든요. 너무 많이 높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상당히 관리를 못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 당뇨가 당뇨로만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더더군다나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기에 당뇨를 앓으셨죠? 한 30대에. 아무래도 그 당뇨로 인해서 그게 심근경색이 유발이 됐고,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이렇게 큰 수술까지 하시고 지금 그런 것 같습니다. 수술 부위 좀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 동료들하고 일을 이렇게 하다가 잠깐 이제 쉬는 타임이 있어가지고 쉬고 있는 중에 제가 이제 괜히 막 가슴이 답답하고 꽉 누르는 것 같고 되게 이게 답답함을 좀 제가 좀 호소했던 것 같아요. 나갔다가 이렇게 들어오더니만은 보니까 제가 이렇게 엎어져 가지고 싸늘하게 얼굴이 온몸이 다 흑빛이 돼 가지고 숨도 안 쉬고 그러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119 부르고 이제 전화 통화 119랑 통화하면서 계속 심폐소생술을 해가지고 우선 중환자실로 옮겨졌죠. 옮겨지기까지 한 7번 정도 이렇게 삐 하면서 이제 심장이 멈췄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하다가 잠깐 쉰다고 쉬었는데 눈 떠보니까 병원 중환자실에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하루 정도 지났나? 그 지나고 나서 그 혈당 체크기 갖고 체크를 해보니까 800이 넘더래요. 그러니까 죽을 만큼의 혈당이었던 거고 피가 아예 돌지를 않고 있었다는 거죠.
지금 당화 혈색소를 보면은 무척 수치가 높거든요. 이거는 그동안에 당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건데, 이것이 지속이 되게 되면 결국은 다시 당뇨로 인한 합병증, 대표적인 건 뇌경색, 심근경색 이런 것들이 다시 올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 좀 관리를 더 철저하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박기범 환자는 심뇌혈관의 위험인자인 당뇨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만성염증에 대한 관리가 더더욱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 2, 3일 밤샌 정도의 피로감이 와요. 조금만 움직여도 이렇게 확 밀려 닥쳐요. 너무 힘든 거죠, 그게. 수술하고 나서 회복 기간이 한 몇 개월 됐죠. 거의 한 반년 정도까지는 아무것도 못했어요. 일어나지도 못했고 계속 집안에서만 있었으니까. 더 쉬면은 저도 이제 생활을 해야 되는데 생활이 안 되다 보니까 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아유, 죽겠다. 왜 나한테만 계속 이런 안 좋은 일이 일어날까? 왜 나한테 이런, 내가 왜 이런 벌을 받는가? <laughs> 네, 많이 힘들었죠. 서랍 안에 있는 게 다 약이에요. 지금 먹는 약들이에요. 먹고 있는 약들. 이게 이렇게 장기 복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한 가지 약의 양이 이만큼씩 돼요.
안 먹으면 또 쓰러질 것 같아서, 예. 먹어야만 살 수 있다고 하니까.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이 있잖아요. 예. 제가 좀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이게 미련한 게 보면 꼭 아프고 나서 다시 어떻게 건강하게 해보려고 애를 써봐야 이게 참 회복하기도 쉽지가 않고 다시 건강하게 만드는 것도 되게 어렵더라고요.
자, 오늘 내과 전문의 이진우 원장님, 한의사 지유진 원장님 함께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뭐 작게는 종기에서부터 뭐 위염, 장염에 이르기까지 이 염증으로 인한 질환들을 흔히 겪다 보니까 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그런 경향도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사실 뭐 당뇨로 인한 합병증이나 이제 암같이 위중한 질환도 염증이 원인이 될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무슨 무슨 염으로 끝나는 질환들은 대부분 이제 만성 질환과 만성 염증과 연관이 되는 질환들로서 대략적으로 36,000여 개의 질환들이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gasps> 네.
만성염증은 급성염증과는 다르게 오랫동안 서서히 이제 혈관을 통해서 몸의 구석구석에 퍼지면서 세포의 DNA를 손상시키고 유전자 변이를 일으키면서 이제 면역 저하도 유발하고 다양한 만성 질환 그리고 암 같은 치명적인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게 됩니다.
음. 아.
또한 이제 만성염증이 가장 중요하게 취약하게 작용할 수 있는 부위는 바로 혈관인데요.
음.
국소적으로 혈관벽이 두꺼워지는 죽상동맥경화에 더해서 혈관 내벽에 염증 반응이 더해지면은 급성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가 증가되고, 실제로 혈액검사상에서 HSCRP와 같은 염증 수치가 높아진 환자군에서 심혈관 질환의 발병, 유병률이 더 높아져 있었습니다.
음. 네. 아, 무섭네요. 근데 무려 염증으로 인한 질환이 36,000여 개가 생길 수 있다니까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이 만성 염증으로 인한 질환을 좀 예방하려면 어떤 게 제일 중요할까요?
우선 염증이라는 단어의 말뜻을 살펴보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네.
염증의 염이라는 한자는 불화자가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음.
그리고 염증을 영어로 하면 inflammation이라고 하는데 그 글자 속에 flame이라는 단어가 불꽃이라는 의미예요.
네, 네.
이렇게 불이라는 공통된 의미를 내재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염증으로 인해서 어떠한 열 반응이 나타나면 그 열을 꺼주는 소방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면역세포입니다.
음. 음.
그런데 체내 염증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 이 소방관 역할을 하는 면역세포도 지치게 돼요.
네.
근데 우리가 염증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염증이 만성화되는 것을 막는 것인데, 염증의 만성화를 막기 위해서는 이 면역세포의 기능을 평소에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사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면역력이야말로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화두이면서 관심사예요. 근데 특히나 뭐 면역력은 누구나 다 향상을 시켜야 하지만 특히나 조심하고 또 신경을 써야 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코로나19의 고위험군 또한 면역력이 저하된 기저질환자들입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질병관리청 최근 발표 사항에서 코로나19로 인한 치명률이 1.47% 정도로 보고되는데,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이제 심혈관 질환, 기저질환을 가진 분들의 경우에 그 치명률이 3배에서 5배 정도로 더 높게 보고되어 있습니다.
네.
실제 면역력 저하를 우리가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NK세포 활성도 검사를 보면 당뇨 환자군에서 정상 혈당을 가진 일반 환자군에 비해 현저하게 낮게 관찰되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뭐 사실 기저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뿐만이 아니라 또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요?
네, 당뇨병과 같은 기저질환이 없다고 해서 모두가 안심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특별한 질환이 없다고 해도 중년에 접어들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신체적 변화가 면역력 저하인데요.
네.
노화가 찾아오게 되면 아무래도 신진대사도 떨어지고 각종 장부의 기능들도 같이 떨어지는데, 이때 면역세포를 만들어내는 골수 등의 기능도 같이 떨어지게 됩니다.
네.
그러면 양질의 면역세포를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공격을 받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그리고 만성염증의 공격으로부터 취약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네.